환자 상태 어때? 좋지 않습니다. 사고가 난 뒤에 작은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거기서 힘들 것 같아서 저희 병원으로 옮긴 것 같습니다. 출혈 심한 것 같으니까 빠르게 환자 수술 들어갑니다. 안 그러면 환자 죽어. 뭐야 쟤는?
저는 인턴.
레지던트야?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옆에서 잘 지켜봐.
네, 교수님, 영광입니다.
바로 개복 들어갑니다. 빠르게 환자 살린다, 알겠어? 그리고 너 영광? 네 눈앞에 있는 환자에 집중해. 이 환자 죽으면 영광이고 뭐고 없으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바로 개복합니다, 메스. 거즈. Vital 체크하고. 출혈 심해. 상처 찢어진 곳 빠르게 꿰매고 개복한 거 다 씁니다. 뭐해? 잡아.
저요?
뭐 구경만 할 거야? 너 의사 아니야?
맞습니다. 이, 이, 잡겠습니다.
석션.
석션.
찢어진 상처 보이지?
네.
여기 꿰맬 거야.
네.
컷.
네.
뭐 하는 거야? 더 짧게 잘라야지, 더 짧게.
네.
실도 이물질이야. 환자 뱃속에 남겨봤자 좋을 거 하나 없다고.
네.
컷. 더 짧게, 더 짧게!
죄송합니다.
너가 신경 쓰지 못하는 작은 것들로 환자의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어. 명심해.
네, 알겠습니다.
석션.
석션.
환자 혈압. 현재 환자 혈압 정상입니다. 꺼져.
똑바로 잡아. 찢어진 곳이 여러 군데야. 한 곳도 놓치면 안 돼. 마무리합시다.
네, 교수님.
처음 치고 훌륭했어.
네.
다들 마무리할 수 있지? 예, 교수님. 마무리 잘하고 밖에 있는 보호자들한테 얘기 잘하고. 다음 수술 들어가야 되니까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예, 교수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어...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 생각보다 빡세지? <laughs>
아, 그러게요. 뭔가 압도됐달까.
아, 어우, 아, 살벌하지. 교수님 완전 씨. 어우, 나는 어우, 그 교수님 같이 수술 들어가면 나는 진짜 숨이 안 쉬어져, 숨이. 어우,
그래도 멋있잖아요, 교수님.
얘 봐라. 저게 멋있냐? 어우, 징그러워. 나는 좀 이렇게 다정하고, 어? 이렇게 좀 잘 챙겨주고 그런 사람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우, 난 이렇게 막 물론 틀린 말 하나 없어. 근데 말을 좀 이쁘게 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 하, 교수님은 그런 게 없어. 너 솔직히 우리 과 들어온 거 후회하지? 어?
아니요, 전 좋아요. 교수님도 좋고요. 교수님 같은 의사가 되는 게 꿈이에요. 엄청 동경했거든요. 사실 교수님이 어, 저 학교 다닐 때 잠깐 강의하러 오셨었거든요. 그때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우리 병원에선 생사를 넘나드는 환자들이 가득합니다. 내일 죽어도 이상할 것 없는 사람들, 의식을 잃고 몇 달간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사람들. 내가 시간을 내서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나는 그 환자들을 살릴 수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머릿속엔 그걸로 가득 차 있거든. 근데도 내가 왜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앞에서, 수십 명의 사람들 앞에서 이런 이야기, 이런 강의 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들이 의사가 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내 몸뚱이 하나로 살릴 수 있는 환자는 제한되어 있으니 나보다 더 훌륭하고 더 능력 있는 의사가 돼서 지금보다 수십 명, 수백 명의 환자를 살리라고. 그거에 대한 기대값, 그거에 대한 바램, 단지 그거 하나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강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렇게나 내던진 오늘 하루, 내일, 그리고 앞으로 많은 날, 그게 앞으로 살려야 될 여러분들 환자들에겐 간절히 살고 싶었던 순간일 수 있다는 거 다들 명심하고, 오늘 강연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평소보다 한 시간 일찍 끝낸 이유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르칠 만한 건 충분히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한 시간은 나를 간절히 기다리는 환자들에게 쓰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오늘 할당된 진도는 전부 끝냈고 질문이 없다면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의사가 돼서 내 앞에 서길 바랍니다. 내가 존경할 수 있을 만한.
하... 그래서 언젠간 교수님보다 훌륭한 의사가 돼서 교수님 앞에 당당하게 서고 싶어요.
<laughs> 포부가 대단하네. 그나저나 그런 얘기를 했더라. 뭔가 학교에서 강연하는 교수님 모습은 <laughs> 상상이 안 가서. 너 그럼 교수님 좋아해서 우리 병원에 왔네. 맞지?
아, 아니 뭐 그렇죠. <laughs>
귀엽네.
근데 오늘 수술 들어갔다가 교수님한테 영광이라고 해서 한 소리 들었어요.
아이, 아이 너무 신경 쓰지 마. 그 사람 원래 수술실에서 수술 말고 다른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하... 어, 야, 나 수술 들어가야겠다. 고생하고.
예, 선배님. 고생하세요. 아...
교수님한테 잘 보이고 싶었는데. 아, 첫인상부터 안 좋게 찍힌 건 아니겠지. 음.
출혈 멈췄지? 예, 교수님. 나머진 저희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 다들 고생했고.
아, 저 교수님.
응?
출혈은 멈췄는데 복압이 이렇게 차오르는 건 괜찮은 건가요? 아니, 환자 배가 수술 시작할 때보다 훨씬 부풀어 오른 것 같아서요.
야, 갑자기 뭐 쓸데없는 소리야.
아, 제가 수술은 못 도와드렸지만 옆에서 계속 지켜보는데 배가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들어서요. 기분 탓일 순 있지만 처음보다 꽤나 부풀어 오른 느낌입니다.
비켜봐. 환자 배 왜 이렇게 딱딱해? 지금 혈압 어때요? 어, 조금씩 떨어지고는 있습니다. 장갑 바꿔. 소독해. 다시 수술 들어간다. 아니 교수님, 근데 이건... 수술 들어간다고 환자 죽일 거야! 메스, 예정에 없던 수술이라 합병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위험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환자의 문제점을 발견했는데 모른 척하고 그냥 넘어가라고? 지금 치료한다. 책임은 전부 내가 져. 뭐해, 메스. 아, 알겠습니다, 교수님.